탱커 요약. 탱커 때리면 궁 덜 참, 탱커 밀면 조금 더 밀림. 디바, 방어 매트릭스 지속시간 삼 점 오 초. 마이크로 미사일 딜량 발당 오 점 오. 둠피스트, 스킬 적중 대상당 추가 체력 사십, 추가 생명력 감소 대기 시간 삼 초.
동시 처치.
정커퀸, 지휘의 외침 추가 생명력 백칠십오, 부상 입히면 피흡 이 점 오 배. 마우가, 돌파 밀쳐내기 삼십팔 구르기 칠십오 데미지. 한 칸에 이십오, 살짝 넘었으니 삼십. 밟히면 두 배. 터질 듯한 하트, 지속시간 삼 초, 피흡 백 퍼센트, 피해 감소 사십 퍼센트, 아군은 절반 적용. 오리사, 방어 강화, 지속시간 사 초. 라마트라, 네메시스 형태, 추가 방어력 삼백, 주먹질 데미지 육십오.
두 명 동시 처치.
라인하르트, 방격 내구도 천육백, 초당 재생 백육십, 돌진 데미지 삼백. 로드호그, 돼지우리 데미지 초당 사십오, 총 백삼십오.
시그마, 방착 적중 시 데미지 팔십 범위 사십. 윈스턴, 테슬라 캐논 보조발사 충전시간 영 점 팔오 초, 원시의 분노 생명력 칠백 증가. 레킹볼, 공상태 장전속도 일 점 육 초, 적응형 보호막 아군 적용 최대 칠십오. 자리야, 방벽 내구도 이백이십오, 지속시간 이 점 오 초. 범으로 에너지 충전량 늘어남. 아나, 수면총 탱커한테 수면 삼 초. 일리아리, 치유의 태양석 파괴된 경고를 안 알려줌.
사, 삼, 이.
젠야타, 궁극기 비용 십 퍼센트 감소 확인 불가. 딜러, 요약, 탱커 버프, 탱커한테 치감 십 퍼센트. 애쉬, 바비 탱커 패시브 생김. 캐서디, 공격력 감소 범위 이십에서 삼십 미터.
이거 적 발견. 적을 발견했다. 저기 있다. 적을 발견했다. 저기 있다.
적 발견. 저기 있다. 적 발견. 적을 발견했다. 저기 있다. 적 발견. 저기 있다. 그러게 날 얕보지 말았어야지.
파라, 충격탄 범위 피해 삭제, 범위 팔 미터, 밀쳐내기 십일 퍼센트 증가.
여기 저기 있습니다. 비켜라. 저기 보입니다. 교란 개시.
근데 직격 피해는 있음. 한 칸 살짝 넘는 걸로 봐서 삼십인 듯. 여기까지 패치 내역 알아봤습니다.